아이를 위해 특별한 음식을 고민하고 있다면 이런 메뉴는 어떠세요? 매콤하고 달콤한 맛이 일품인 바삭한 닭강정. 건강에 좋은 수삼이 더해져 그 맛은 2배가 됩니다. 수삼 닭고기 강정으로 아이의 입맛도 살리고 건강도 챙겨주는 지혜로운 어머니가 되세요.
안녕하세요. 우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닭고기와 수삼을 가지고 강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수삼 하면은 우리가 만병통치약이라 불리울 만큼 좋은 거 잘 아시죠? 그래서 수삼을 사용하실 적에는요, 요 뇌두 부분 있죠? 요것만 조금 제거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한방에서는 이 뇌두 부분이 구토작용을 하는 역할을 한다 그러니까 조금 잘라주시고요. 그리고 이 몸통 뿌리, 그러니까 우리가 죽은, 지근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이 모든 부분은 제가 사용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 뇌두 부분을 좀 잘라내도록 하고요. 그리고 써실 적에 한 입 크기로 써시면 되겠는데요. 그냥 일정하게 쓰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돌려가면서 엇박자로 그냥 썰어주세요. 그리고 이 지근 부분의 끝부분도 그냥 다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겠어요. 수삼은 열을 가하시면은 사실 한 5분, 튀김에서는요, 사실 한 4, 5분 정도면 수삼이 다 익고 무르기 때문에 요 정도만 잘라주셔도 좋아요. 그리고 한 입 크기 정도로 잘라주시고요. 너무 균일하게 자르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 뿌리 부분도 다 사용하도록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거 한 옆에다 놓도록 하고요. 그리고 오늘은 닭고기를 같이 튀길 건데요. 닭고기는 그 넓적다리 부분이 있잖아요. 대퇴부. 거기 뼈를 갖다가 발라낸 그 부위를 사오시면 되겠어요. 이쪽이 가장 맛이 있어요. 이것도 역시 한 입 크기로 사용을 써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고기는 튀기거나 익히면은 어때요? 수축이 오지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썰어주시고요. 그리고 사실 껍질에 지방이 많다고 하는데 그렇게 우려할 만큼의 많은 지방은 아니니까 그냥 사용하시고, 너무 기름이 이렇게 두텁게 있으면 그 부분만 제거를 하시면 좋겠어요. 자, 우리가 포장해서 판매하는 거 구입하니까 한 500g 되니까 거기에서 조금 한 3분의 2 정도 분량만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자, 됐습니다. 이거를요, 제가 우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썰어 놓고요. 그리고 우리 소스 만들어 놓고 가도록 해요. 그리고 왜 닭고기 같은 것도 사용하시면 닭고기가 항상 그 살모넬라균에 노출되어 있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먼저 이렇게 수삼 써시고 닭고기 나중에 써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됐습니다. 이렇게 준비하시고요. 그리고 우리 소스를 만들어 놓고 가도록 해요.
물 5큰술, 물 5큰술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간장은 2큰술, 그리고 굴소스 작은 술로 하나 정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식초 3큰술. 식초는 시중에서 판매하는 거 산도가 5 내지 6% 되는 식초를 구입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설탕도 식초와 동량으로 3큰술 넣어주시고요. 여기에는 그 후춧가루를 조금 낙낙히 넣으셔야지 맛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한 7분의 1 작은 술 정도 준비했는데, 만약에 아이들이 있어서 매운 거 싫어한다 하시면은 그거는 줄이셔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어른들 입맛은 조금 낙낙히 넣으셔가지고요. 왜 칼칼한 거 있죠. 그런 게 훨씬 맛있어요. 그렇게 하시고 녹말 가루 2 작은 술 넣어주세요. 됐어요. 녹말가루 2 작은 술. 그리고 저는 녹말가루는 감자가루 100%를 준비를 했어요. 감자가루가 그 열에 강해요. 그리고 또 그 흡착력, 그리고 접착력, 끈끈한 거 있죠. 점도, 그런 것도 강해서 튀김에 좋고 열에 강해서 튀김하실 적에는 감자 100%를 구입하시는 게 좋겠고요. 시중에 나가시면은 왜 감자 맛, 그 전분 이렇게 있어서 감자가 뭐 80% 또는 90% 그리고 기타 뭐 타피오카 10% 이런 전분들이 있는데 그런 거 구입하지 마시고요. 100%를 구입해 주세요. 튀김을 만들도록 해요. 역시요, 튀김옷을 입힐 적에는요, 저는 감자 100%를 이렇게 물에다가 조금 담가주세요. 감자가루는요, 물 섞어가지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감자 녹말이 반 컵이고 물이 3분의 2컵 정도, 그러니까 물만 많으면 돼요. 그런 양에서 이렇게 저어가지고 이렇게 놨을 적에 한 30분이 지나면은 감자는 아래로 침전이 돼요. 이렇게 침전이 되고 물은 뜨면은 요 물을 버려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녹말 앙금만 가지고 사용을 하는 거예요. 녹말 앙금을요, 2큰술 정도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그 튀김을 했을 적에요, 딱딱하면서 파삭하지 않고 왜 부드러우면서 파삭한 튀김 있죠? 그렇게 돼요. 왜냐하면 녹말가루 입자 하나하나가 우리가 그 과학적으로 측정할 수 없는 자기가 그렇게 알아서 다 하나하나 물에 그 어떤 그 분자를 갖다가 다 먹은 거잖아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튀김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그 부드러우면서 파삭함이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달걀 하나를 갖다가 흰자 노른자 이렇게 섞어가지고 반만 사용하세요. 반만. 자, 됐습니다. 여기에다가요, 닭고기도 넣고 수삼도 넣고 이렇게 하면 좋은데 우선 수삼을 먼저 넣어서 튀겨보도록 할게요. 어떤 밑간 같은 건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하면 농도가요, 마치 우리 왜 그 도자기 같은 거 유약에다가 담갔다 뺀 그런 느낌 있죠. 겉에 살짝 이렇게 코팅만 돼요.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그냥 겉에 튀김 옷이 익을 정도만 튀겨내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제가 우선 수삼을 먼저 튀기도록 할게요. 자, 수삼은 너무 고열해서 튀기지 마시고요. 한 중간 불에서 튀겨주세요. 자, 이거 보세요. 이렇게 육안으로 확인했을 적에는 어때요? 어머, 저게 튀김옷이 입었을까? 이럴 정도잖아요. 그럴 정도로 이렇게 코팅만 되도록 하게 입혀주세요. 사실 우리가 여기에서는 물론 튀겨서 드시기는 하지만 그 튀김의 겉옷을 드시기 위함이 아니라 이 수삼 자체를 즐기기 위함이고, 그리고 우리가 이따가 소스를 묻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얄팍하게. 그리고 너무 고온에서 튀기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 뿌리 부분에 이런 줄기 같은 것도 그냥 튀겨주세요. 이따 완성하면 멋있어요. 이것도요. 자, 됐습니다. 멋있어요. 잘 튀겨지지요? 이것 좀 보세요. 이런 젓가락 끝에 이렇게 파삭함이 느껴져요. 그리고 우리 왜 튀김하고 나서 이 튀김에 묻어있는 기름기 뺀다고 페퍼타올이나 왜 이런 키친타올 같은 거 많이 까시잖아요. 근데 오히려 그렇게 하면은요, 튀김은 파삭한 게 사실 생명인데 그 파삭함이 금방 눅눅해져요. 습기가 차서. 그래서 이렇게 저처럼요, 채망을 두고 밑에 공간이 뜨게 이렇게 조리를 하시는 게 훨씬 더 그 파삭함을 갖다가 조금 더 즐기실 수 있어요. 자, 이거 먼저 튀겨가지고 이렇게 한 옆에다 놓고요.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요, 이 닭고기 넣어가지고 이제 튀길게요. 닭고기에다가는 아무런 밑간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많은 양의 튀김옷이 이쪽으로 수삼으로 갔잖아요. 그랬을 적에는 요거 반 개 남은 거랑요, 가라앉힌 녹말 한 큰술만 더 넣도록 할게요. 그리고 밑간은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소스로 능히 간이 되기 때문에 밑간 안 하셔도 좋고요. 오늘 이 닭고기 수삼 강정 같은 경우는 밥 반찬으로 드셔도 괜찮지만 그냥 일품 요리라고 할까요? 이 요리 자체를 즐기시는 거니까 겉에 묻는 소스의 간으로만도 충분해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튀겨주세요. 온도는 항상 고온에서. 닭고기는 사실 한 6분에서 8분 사이면 익으니까요. 고온에서 잠깐 잠깐 튀겨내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 사이즈 크기를 갖다가 한 입 크기로 했기 때문에 사실 한 6분 정도면 다 익어요.
그리고 이렇게 튀기면서 어때요? 그 가운데로 이렇게 같이 이렇게 모이잖아요. 그러면은 튀김이 서로 붙어가지고 나중에 뗄 때 어떡하나 염려돼서 튀기다가 왜 도중에 왜 젓가락으로 자꾸 띄는 경우가 있는데 그냥 놔두세요. 그러면 다 익으면 이렇게 탁 쳐주기만 해도 다 알아서 떨어지니까요. 자, 우리 두 번에 튀기기로 해요. 자, 제가 한번 이거 건드려 볼게요. 이렇게 붙은 것 같아도요, 나중에 톡톡 쳐주면은요, 다 알아서 떨어져요. 그리고 특히나 이런 육류를 튀기실 적에는 감자가루를 사용하셔야 되는 게 감자가 열에 강하기 때문에 육류는 어때요? 깊이 오래 익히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옥수수나 기타 다른 녹말 같은 경우는 그 고기의 안이 익기도 전에 겉에 튀김옷이 더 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성분을 유의하셔서 선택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여기다가 건져 놓도록 하고요. 이제 소스에다가 버무려가지고 묻혀내시기만 하면 돼요. 제가 요거 한 옆에다 놓도록 하고요. 자, 이제 아까 우리 만들어 놓은 소스 있잖아요. 이 소스를 준비하고요. 여기에다가 다진 파하고 마늘을 갖다가 한 큰술씩만 준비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조금 매콤한 맛을 내기 위해서 제가 그 청양고추 말린 거 있죠. 매운 건고추를 갖다가 준비했는데 우리나라 걸로는 한 2개 정도 해서 이렇게 씨까지 잘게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또는 요즘은 이렇게 뭐 월남고추, 타일랜드 고추 이런 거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아주 매콤한 거 요거 고르셔가지고 가위나 아니면 손으로 이렇게 잘게 잘라주시면 돼요. 아무래도 칼로 하면은 건조된 거니까 칼질이 힘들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씨도 함께 사용하세요. 그게 훨씬 더 맛이 있어요. 그런데 이 소스가 참 맛있어가지고 아이들한테도 해주고 싶은데 너무 맵다 하시면 이 고추 매운 것은 빼고요. 그 왜 피망이라든지 붉은색 나는 거 그런 걸 사용하셔도 되고 요 고추는 안 넣으셔도 좋아요. 근데 우리 대한민국 어른 입맛에는 요걸 넣었을 때가 훨씬 더 감칠맛이 나서 참 좋아요. 자, 됐습니다. 그러면 달군 팬에다가요. 식용유를 한 큰술 정도 넣어주세요. 한 큰술 넣으시고요. 다진 파하고 마늘을 넣어서 익혀주세요. 살살 볶아주세요. 자, 이때 이 매운 고추 있죠? 매운 고추도 넣어주세요. 근데 고추는 열에 약해가지고 금방 타요. 이때 그래서 너무 불이 세면은 이렇게 후라이팬을 들었다 올렸다 이렇게 하시면서 볶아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볶다가 보면 막 칵 하고 이렇게 그 코끝에서 매운 내가 많이 나요. 요때 그러면은요, 요 소스를 부어주세요. 근데 제가 왜 감자 녹말가루는 침전이 빨리, 빨리 된다 그랬죠? <clears throat> 저도 매워요. 그러면 반드시 저어주세요. 그래야지 어때요? 녹말이 잘 분산되겠죠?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세요. 여기 수저에도 묻었어요. 이것도 쓰도록 해요. 자, 됐어요. 그리고 녹말이 들어갔으니까 이렇게 넣으시고요. 계속 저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젓지 않으면 어때요? 들어간 녹말이 열에 의해서 그 부분만 빨리 응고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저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됐어요. 이러면 녹말 때문에 어때요? 걸쭉해지겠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 튀겨낸 닭고기 넣어주시고요. 아까 우리 수삼 튀겨냈죠? 이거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여기서 오래 끓이시거나 뭐 졸이시거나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소스가 그냥 묻도록만 저어주시면 돼요. 불 꺼요. 불 끄시고요. 이렇게 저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뭐 많이 묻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적게 묻는 부분도 있어요. 그걸 개념치 마시고요. 그냥 이렇게 저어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은 이 소스의 간에 의해서도 간이 들고요. 그리고 맛도 있어요. 그리고 사실 요리 자체를 즐기는 그런 메뉴로 한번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완성 그릇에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사실 어느 게 수삼이고 이렇게 해놓으면 어느 게 닭고기인지 잘 구분이 안 가잖아요. 그래서 특히 아이들한테는요, 조금 기력이 딸린다 할 때는 이런 메뉴를 선택하셔가지고 같이 먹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자기가 좋아하는 고기와 양념을 먹으면서 이런 수삼도 곁들여 먹을 수 있죠. 사실 수삼이 몸에 좋은 건데도 불구하고 어때요? 아이들이 그런 맛에 익숙치 않아가지고 꺼리낄 때가 있잖아요. 그런 거는 이런 메뉴 선택하실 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여기까지만 담도록 할게요. 저도 막 입안에서 침이 다 고이네요. 자, 어때요? 이렇게 해서 한번 가족들한테 주시면 좋겠죠?
수삼 닭고기 강정 어떠셨나요? 닭고기와 수삼은 맛과 영양이 풍부해 체내에 부족한 양기를 북돋아주는 건강식품으로 손꼽히는데요. 특히 피부의 노화 방지와 건강 유지에 좋다고 하지요. 젊은 여성들의 피부 미용에 좋은 수삼 닭고기 강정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